예, 마지막으로 보면 이제 므낫세 왕이 있는데요. 이사야가 어떻게 죽은 줄 아십니까? 아, 이사야가 죽게 된 이유를 내가 먼저 설명을 하겠습니다. 이사야는요, 이 므낫세가 이사야를 죽였습니다. 악한 왕이 얼마나 악했냐면요, 보통 왕은요 우상을 하다가 어디다가 만들었습니까? 성전 바깥에 멸망산 있지 않습니까? 성전에 마주보는 저기 멀리 떨어져 있는 그 멸망산에다가 우상을 지었는데요, 이 므낫세 왕은요 성전 안에다가 우상을 지어버렸어요. 와, 진짜 끝까지 가는 거예요. 끝까지 가는 거예요. 또 자기가 만든 아로새긴 아세라 목상을 성전에 세웠더라. 이제 하나님이 여기서 그냥 아, 이십일 절 볼까요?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요시야가 너무 잘했거든요. 므낫세 왕 아들 요시야가 너무 잘했어요. 잘했다고 칭찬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칭찬해 줬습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그러니까 아, 그 아들이 엄청나게 선한 일을 많이 해도 그게 상쇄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 그 이전에 그 아버지가 했던 그 못된 짓은 이 상쇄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뿐만이 있겠습니까? 그 이사야를 죽였습니다. 어떻게 죽이냐? 톱으로 켜서 죽였습니다. 그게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칠 절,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와 가죽 옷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을 학대를 받았으니, 이렇게 히브리서에 쓴 이 톱으로 켜는 게 죽은 사람이 이사야였습니다. 이사야입니다. 그러니까 순교를 당하죠, 마지막으로. 이렇게 사대 왕을 거치면서. 참 이사야를 보면요, 참 그 하나님의 마음이 절절하게 나오며 그 끝도 그렇게 하나님의 순종, 그 누가 그 자기의 그런 역할을 담당하겠습니까? 그러나 그걸 다 감당하고 끝까지 순종하고 그 아름다운 그 문학적인 그 잘 쓴 사람이 그렇게 비참한 죽음을 한다는 게 너무 맞지 않지 않습니까? 어울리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결론입니다. 이사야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의 그 마음을 체혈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사야만한 사람이 없다는 거죠. 하나님 마음을 그렇게 잘 표현한 사람, 그리고 비유적으로 아버지, 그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 다른 예언서들은 보면요, 멸망한다, 징계한다, 심판한다, 미가, 뭐 아모스 다 시골 촌놈들이에요. 그리고 무식하게 막 너가 망한다, 너 이러는데 이사야는 왕족 출신이야. 너무 아름답게 씁니다. 그 하나님의 무자비한 성품으로 느껴집니다. 진짜로 아모스나 뭐 미가 이런 거 보면요, 막 긍휼하심도 없고 뭐 무자비한 걸로 느껴집니다. 근데 이사야를 읽어보면요, 아 정말 하나님 긍휼하신 분이구나 아, 느껴집니다.
그러나 이거 이사야에서는 하나님이 얼마나 당신의 백성을 사랑했는지를 그 절절히 느껴지는 책입니다. 한없이 품으시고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느껴지는 책이 이사야입니다. 여러분들 꼭 내일 한번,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한번 얼마만큼 절절히 느껴지는가 한번 볼까요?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나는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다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오호라 너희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 먹어라. 사라. 이렇게 표현 다 해놨죠. 두 번째 결론입니다. 하나님의 도구 이사야입니다. 그 죽음까지 또 받아들인 이사야입니다. 요즘 큐티 내용이 뭡니까? 요한 일 서, 이 서, 삼 서 지금 큐티 하고 있지 않습니까? 제가 요한 그 일 서, 이 서, 삼 서를 큐티 하면서 상당히 제가 많은 것들을 많이 느낍니다. 특히 이번에 이 이사야서의 그 죽음까지도 같이 보면서 그 남은 자, 이 부분들도 포함되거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다, 못 박혀 돌아가실 때에 자신의 모친 마리아에게 요한을 부탁한 거 알고 계시죠? 우리 어머니를 부탁한다. 요한한테 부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를 요한에게 맡기는 부탁을 했고, 그 어머니를 요한이 끝까지 봉양합니다. 그 마리아가 몇 살까지 살았는지 아십니까? 구십 세까지 삽니다. 그럼 스무 살 정도 차이 나거든요. 그러면 요한이 칠십 세까지 다른 일 못하고요. 밥 해주시고, 밥 해주고, 빨래 해주고, 어깨도 주물러주고, 그렇게, 그렇게 칠십 세까지 그렇게 합니다. 다른 자기 라이벌, 자기의 제자들 어떻게 합니까? 베드로 사역 엄청나게 하죠. 예전에는 듣도 보다 못한 사, 사울이라는 사람이 이름을 바울로 딱 개명하더니 완전 그 지중해 연안을 다 휘젓고 돌아다니면서 자기도 사도다면서 얘기하고 그런 거 안 보겠습니까? 다 본다는 거죠. 근데 자기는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밥하고 <laughs> 빨래하고 그 마리아 봉양하는 거예요. 그걸 자기가 사명으로 받은 거예요. 하나님이 마지막 명령으로 그걸 받아들인 겁니다. 그런 그 사, 베드로는요, 초대교회 영웅입니다. 진짜 그런, 어, 그런 것들을 다 감당하고, 왜? 자기는 그렇게 쓰임받는 도구라고 요한은 받아들인 거예요. 그게 우리가 지금 뭐 어떤 일 못하고 있고 나는 왜 뭐야 그런 필요 없다. 작은 일인데도 사람이 하찮은 일이라는 게 없습니다. 하찮게 여길, 여기고 받아들이는 사람만 있을 뿐이지 하찮은 일이라는 게 없습니다. 자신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도구인 줄을 요한은 알았다는 거죠. 기쁘게 그 일을 정말 수행했습니다. 정말 우리는 속으면 안 되는 게요, 정말 첫째가 되어야 된다. 그리고 정말 어, 첫째가 된다는 거, 그리고 첫째가, 첫째가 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첫째가 되어야만 한다는 거, 이런 거, 이런 거 속으면 안 됩니다. 정말. 그렇게 정말 우리가 집에는, 하나님의 집에는 많은 형태의 그릇이 있습니다. 금그릇도 있고, 은그릇도 있고, 뭐 질그릇도 있고, 그 그릇마다의 쓰임이 다 다르다라는 거죠. 정말 그 세상은 상대, 상대적으로 사람들을 평가하지 않습니까? 와, 이 사람 높다 이랬는데 하나님은 항상 절대적으로 평가합니다. 자신의 그 맡긴 사명을 얼마나 잘 감당했는가. 작은 일이지만도 그걸 다 보신다는 거죠. 그래서 요한은 정말 칠십 세까지 그 마리아 할머니 봉양하는 도구로 충실했을 때 주님께서는 그로 하여금 요한복음 쓰게 했죠. 요한 일, 이, 삼 서 쓰게 했죠. 요한 계시록까지 쓰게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베드로는 꿈도 못 꿀 일을 하나님께서 이 요한에게 맡겨주셨습니다. 놀라운 일인 겁니다. 이거는. 베드로는 베드로 복음서 왜 베드로가 안 썼을까요? 난 지금도 그게 궁금합니다. 베드로만큼 예수님을 더 잘 알, 잘 알 수 있는 사람이 없을 텐데 베드로가 복음서를 안 썼어요. 맞죠? 사복음서에 베드로가 복음서를 안 썼습니다. 궁금합니다. 나중에 그 내가 설명을 하면 시간 달 때 한번 해드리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그걸 다 해주신 겁니다. 그래서 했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그 요한 그 복음을 또 요한 복음이 어떻게 보면 다른 복음서 세 개, 세 가지 복음서와 완전히 달라요. 다 모든 것을 여는 키 열쇠입니다. 그 모든 것들을 다 열게 하는 그 세 가지 네 복음서를 다 여는 비밀들을 다 풀어주게 해주셨고요. 요한 일, 이, 삼 서를 통해서 하나님은 사랑이다라는 것들을 그 칠십 세 그 할머니 그 마리아를 봉양하면서 깊이 깨닫고 그 삶으로 나오는 거죠. 그게 그걸 하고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우리의 내일을 예견할 수 있도록 하나님 통찰력을 주신 거잖아요. 미래를 바라보게 하고. 우리도 주님의 도구만, 도, 어, 도구만 되기만 하면요, 지치고 늙고 보잘것없는 할머니 한 분을 평생 봉양하는 일일지라도 그 도구에 충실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할 줄 믿고 선포합니다. 네, 마지막 결론, 하나님 백성을 위해서 고난받는 종을 예비해 주시고 우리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우리 대신 찔리고 못 박히고 죽으셨습니다. 이사야서에 담긴 그 하나님 마음을 체혈하시고요. 세월이 흘러도 정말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이 영원하다는 거죠. 그래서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섭니다. 네, 그분의 그 자기 백성에 대한 뜨거운 사랑과 신실하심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지금 동시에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정말 동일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